mobile 어, 위에 앱, 그 다음에 웹 앱 이런 것들이 어, 예, 있겠죠. 그래서 어, 디바이스 스마트폰 요렇게 된 게 이제 아 그 그냥 투지폰에서 이렇게 그 전화만 되던 폰들이 지금 어, 스마트폰으로 바뀌어서 지금 모바일 컴퓨팅이 가능한 세상이 됐고요. 그 어, 뭐냐 엘에이, 아, 알에이티엠이라는 그 그룹을 아세요? 어, 라틈, 어, 락 메탈 그룹인가 락 그룹인가 그런데 Rage 어, Against the Machine 해가지고 어, 기계에 분노를 해가지고 <laughs> 기계가 사람이 설 자리를 자리, 자, 자리 잡고 있으니까 기계한테 이제 반역을 한다 그런 노래를 많이 부르는 그룹이에요. 이 차 산업 그 혁명인가요? 그 산업혁명 일어났을 때 반다이크 운동인가 해가지고 뭐 하여간 그 이게 막 오면 반작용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건데 제가 페이스북에서 한 분의 얘기를 들었어요. 그러니까 그 서울에서 살다가 애들 아토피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주도로 이사 가셨대요. 근데 그분이 <laughs> 스마트폰을 이제 내가 써볼 만큼 써봤다 생각이 돼가지고 투지폰으로 바꾸셨대요. 그러니까 제일 좋아한 게 아내래요. <laughs> 아내가 이제는 어, 자기를 자꾸 봐준다고. 그러니까 예전에 스마트폰 있을 때 계속 자기 앞에 있어도 <laughs> 밥 먹다가도 스마트폰 보고 이거 보다 계속 이랬는데 이제는 투지폰으로 전화만 받으니까 자기하고 계속 이 대화도 많아지고 막 그래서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의미가 있는 얘기 같아요. 여튼 세상이 너무 많이 변했습니다. 급진적으로 굉장히 많이 변했고요. 그 다음에 모바일 기기에 모두 들어가 있는 모바일 웹. 예. 예전에는 굉장히 불편했는데 지금은 아이폰, 안드로이드가 나온 이후로, 안드로이드, 아이폰이 나온 이후로 브라우징이 굉장히 편해졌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앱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콘처럼 해서 웹앱으로 해줄 수가 있고요. 그 아이폰 브라우저에서 지원이 되는 요게 맨 처음에 웹앱의 시작이었고, 근데 에스디케이가 공개가 되면서 네이티브가 이제 활성화를 띠게 됐죠. 그게 이천팔 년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앱하고 동일한 성능을 내기 위해서 모바일 웹 앱으로 이렇게 도전하는 거는 아직은 좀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정말 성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 그러면 아, 모바일 웹 앱보다는 그 네이티브로 가는 걸 어, 추천을 하고요. 페이스북이 그 항상 이슈의 중심이었어요. 모바일 쪽에선. 페이스북이 처음에 아이폰 웹 앱을 통해서 굉장히 히트를 쳤고, 그 다음에 네이티브 앱을 썼는데 네이티브로 이렇게 안드로이드, 아니 뭐야, 앱스토어랑 안드로이드 마켓에서 다운받아서 할 수 있겠는데 속은 웹 앱으로 돌아갔었어요. 그러다가 <laughs> 그거를 네이티브로 바꾸면서 그 마크 주커버그가 뭐라고 얘기했냐면, 우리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버린 건 아닌데 아직 시기상조라는 느낌이 들어서 지금 그걸로 만들었습니다. native로 만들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감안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앱스토어 reject 사유에 사파리 브라우저에서 접근한 거랑 그냥 이 PhoneGap으로 씌운 거랑 별 차이 없으면 그거 rejec, reject이 돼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웹, 웹앱을 어, native하게 씌운 게 이제 하이브리드 앱이고요. PhoneGap에 그냥 그 install guide까지만 저희가 문서를 살짝 봤는데 거기 documentation에 가서 에이피아이 리스트를 보면 아까 그 어, 가속도계라든지 나침반이라든지 geolocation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자바스크립트 에이피아이가 다 어, 설명되고 샘플들이 다 거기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PhoneGap의 사이트, 그 다음에 센서터치 앱 갤러리의 사이트가 됐고요. 여기 들어가서 어, 저는 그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, 경험을 해보지 못하면 만들 수가 없어요. 경험을 해보지 못하면 만들 수가 없는데 다른 앱들을 보고 따라서 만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